오늘은 완식 egg를 키울 거예요. 이걸 4개를 해서 먹을 거를 이거 많은 치유 이거를 먹여볼 거예요. 자, 넌 이제 태어나라! 꿀꺽 꿀꺽 꿀꺽. 과연! 아! 쭝쭝. 아, 진짜 이건 뜨면 안 되는데. 그래도 뭘 레어니까. 오랑. 아, 2개야? 다음에는 이거 desert egg 키워볼 거임. 그리고 제가 얘 벨루가 고래 얘 네온으로 만들 거니까 기다려주기 바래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러면 잼바.